자, 이 연습 방법, 아, 왜 이러는 거야? 연습 방법. 네, 안녕하세요. TV난타 구독자 여러분, 난타 배우 김승국입니다. 우후! 오랜만에 붙여보지 않습니까? 드디어 강의 시간입니다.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바로 메트로놈과 친해지기. 자, 메트로놈과 친해지기. 아마 이 훈련법에 대해서는 그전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을 거예요. 난타 배우가 되면은 한 6개월 정도간을 이 연습법을 하는데 그 연습법을 한번 영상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는 80bpm부터 140bpm까지 점차적으로 올라가면서 훈련하는 부분을 보여드릴 텐데요. 아마 이 연습은 굉장히 지루하고 힘든 연습이 될 겁니다. 왜냐면 저도 이 연습을 연습생 과정에서 거치면서 막 손에 물집도 나고 막 눈물도 흘리고 막 오줌도 싸고 장난 아니었어요. 여러분 그래도 겁먹지 마시고 한 달 정도간 연습을 하시면 아마 실력이 일취월장해서 고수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 속도를 80bpm, 좀 느린 속도예요. 느린 속도부터 시작해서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트로놈을 켜주세요. 자, 따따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왼손. 자, 일단 따따는 속도가 일단 80이라서 느리기 때문에 정확하게 metronome 박자에 따, 떠, 멈춤, 스타트, 멈춤, 스타트, 멈춤, 스타트. 이걸 정확하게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 속도를 조금 높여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에이! 왼손. 하나, 에. 자, 지금 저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훈련하는 과정에서는 80bpm으로 한 5분 정도, 그 다음에 90으로 5분 정도, 100으로 5분 정도, 이제 올릴 때마다 5분 정도씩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120으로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130 위로 올라가게 되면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손을 동작을 크게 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 더 간결한 터치로 한번 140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훈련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연습 방법도 따떠처럼 이제 BPM을 올라갈 때마다 5분에서 10분 정도 사이로 연습하셔야 됩니다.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짧게 하는 거기 때문에 5분에서 10분 간격으로 꼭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100 BPM 가볼게요. 자, 이제 110 BPM부터는 속도가 좀 빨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동작 크게 하는 것보다 아까처럼 간결한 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110 BPM 가볼게요. Go. And 1, 2, 3, 4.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를 하지만 여러분 따또와 마찬가지로 5분에서 10분 정도 BPM 10을 올릴 때마다 5분에서 10분 정도를 훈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세 번째, 이번 훈련법은요, 양손을 같이 훈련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모나리자입니다. 모나리자를 모나리자, 모나리자, 따르르르르, 따르르. 자, 이 방법으로 해서 한번 80부터 다시 쭉쭉쭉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에는 바로 80에서 두 단계 올려서 100 BPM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Expect 벡터르둠. <laughs> 자, 굴신 갑니다. 1, 2, 3, 4. Let's go. 5, 6, 7, 8.
자, 여러분 속도를 높여가면서 이 비트와 제 몸과 이 손이 딱 맞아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정말 쾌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점점 재밌어집니다. 여러분도 이 쾌감과 즐거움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Up! 못 먹어도 go! 한 번 더 가자! 다음 훈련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덩따다 쿵따쿵인데요. 덩따다 쿵따쿵도 마찬가지로 80bpm부터 차근차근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쿵, 덩, 따따, 쿵, 따쿠, 덩, 따따, 쿵, 따쿠. 덩, 따따, 쿵, 따쿠, 덩, 따따, 쿵, 따쿵. 따쿠. 빠르던데. 5, 1, 2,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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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
Let's go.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볼까요? 어디까지 가나? 가는 거야! 자, 여러분, 이 메트로놈에는 240이 한계네요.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박자가 4분의 2박자로 되어 있는데 4분의 1박자로 바꾸시면 됩니다. 4분의 1. Let's go. Go! 빠를 것 같은데. 따고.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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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서 속도를 <laughs> 조금 조금씩 올려나가면서 트레이닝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한 욕심은 쥐를 부를 수 있다. 지났거든요. 아! 그래서 방금 쥐가 났을 땐 쥐약을 드세요라는 멘트를 받았는데 참아 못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